오월 구일 금요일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긍휼과 인도하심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네겝에 거주하는 가나안 사람 곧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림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중 몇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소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던 광야길에서 또다시 불평했고 그 불평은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삶 속에 불평과 회개 그리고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다시 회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는 불평이 불러온 고통에 대해 말씀합니다. 본문 사 절 말씀입니다. 백성이 길로 말미암아 마음이 상하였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오랜 광야 여정을 지나며 지치고 불안하고 또 마음이 상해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입에서는 또 다시 익숙한 말들이 터져 나옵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불평은 언제나 마음이 상한 자리에서 나옵니다. 감정이 지치고 몸이 고단하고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 안에서도 이런 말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왜 나를 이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는 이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왜 이 길을 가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깊은 속마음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지만 이스라엘처럼 그 불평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되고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는 말로 바뀔 때 하나님은 그것을 그냥 두시지 않으십니다. 본문 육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에, 불뱀은 하나님이 보내신 심판입니다. 말로 범한 죄를 몸의 고통으로 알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말에 책임을 물으시는 분이십니다. 특히 은혜를 헛되이 여기는 말, 하찮은 음식이라 말하는 그 입술을 결코 가볍게 넘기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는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 말씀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시지 않으십니다. 백성들이 회개하며 모세에게 달려갑니다. 칠 절입니다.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이 회개는 진정한 깨달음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전에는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던 입술이 이제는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입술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죄의 고백이 있는 곳에 회복의 길을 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자주 실수합니다. 감정이 상하면 불평이 먼저 나오고 고통이 깊어지면 하나님께 원망부터 합니다. 하지만 그때라도 다시 무릎 꿇고 제가 범죄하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영혼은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한 백성에게 놀라운 방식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세 번째는 놋뱀을 바라보라는 말씀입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를 위하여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하시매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놀랍게도 하나님은 뱀을 통해 죽음이 임했던 백성에게 다시 뱀의 형상인 놋뱀을 보게 하십니다.
그 놋뱀을 쳐다보기만 해도 살게 하신 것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닙니다. 장대위에 매달린 놋뱀은 장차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친히 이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죄로 인해 상하고 물린 인생입니다. 우리의 입술의 불평, 믿음 없는 시선, 은혜를 가볍게 여긴 말과 태도로 인해 우리의 영혼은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십자가를 바라보라 하십니다. 바라만 보아도 살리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혹시 우리의 입술에 불평이 먼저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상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 향한 감사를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그 놋뱀, 다시 말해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고개를 돌려 십자가를 보는 그 순간 회복이 시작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광야 같은 인생길 가운데 불평이 아니라 감사를 선택하게 하시고 지치고 상한 마음으로 무너질 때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저희의 입술을 성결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의 긍휼로 채워주시며 오늘 하루도 모든 만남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죄로 물든 광야 한복판에서도 십자가를 바라보는 자는 살리라 하신 주님, 오늘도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